들어오게 유도 좀 한 다음에
오, 방향 잘 틀었다. 오!
유치아 쓴 다음에 씨씨로 붙여주고 궁극기 쓰면은 이 스킬가 바로 나옵니다.
오!
치면서 킨드레드한테 킬 양보.
오! 또 뵙네요.
네, 반갑습니다.
자주 뵙네요, 우리. 패치가 있었다고 얘기하셨.
네, 에이피 계수 패치가 좀 있었습니다.
네.
그것 때문에 좀 중간중간 아이템이나 룬 같은 것도 많이 바뀌어가지고 그거 한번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다시 나오게 됐습니다.
맷맷님 오늘 꿀팁부터 한번 보여주신다고 하니까 바로 보죠.
네, 룬 같은 경우는 요즘 이제 옛날에는 뭐 철거에다가 뭐 이런, 이런 식으로 좀 많이 들었었는데 요즘에는 조금 이제 메타를 바꿔가지고 보호막 강타랑 재생의 바람 그리고 중간에 소생 들어줘가지고 라인 유지력이나 데미지, 후반 데미지 같은 거 좀 늘려주는 편이고요.
네. 네. 음.
보호막 강타 들어주는 이유는 이거 좀 모르는 분들이 많아요. 보호막이 있을 때 레벨에 따라서 방어력과 마법 저항력을 올려줘요.
어? 데미지만 있는 게 아니라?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게 탐켄치가 이 스킬을 엄청 많이 써가지고 이게 좀 많이 중요해요. 요즘에는 이제 좀 효율이 안 나오는 것 같아서 안 쓰다가 다시 한번 채용을 하게 됐습니다.
네.
정밀 쪽에는 이제 불운으로 승전보랑 강인함, 네, 전에 나왔는데 외모가 두꺼비를 참 많이 닮았다는 소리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사람들이. <laughs> 아니, 보고 기분이 나빠야 되는데 아, 이게 좀 많이 듣다 보니까 이제 좀 익숙하더라고요.
네. 탐켄치가 주캐시니까 두꺼비가 싫진 않으신 거잖아요.
네. 아, 나쁘지 않죠. 그냥 맥이긴 한데 일단은 사람들 두꺼비를 알더라고요.
아, 맥이에요?
네, 맥입니다.
아, 그러네. 저 코스염 보니까 맥이네.
네, 좀 강의 폭군이라고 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약간 그 연애 프로그램에서 맥이나 마시나요?
네. 맥이남이요? 그게 뭐예요?
연애 프로그램 보면은 이제 약간 나중에 등장하는 스펙이 월등하거나 외모가 월등한 사람들 맥이남이라 하거든요.
네, 그거를 지금 말하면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아,
<laughs> 그 이미 수족관 있잖아요. 거기 맥이 들어가면 맥이가 왕이잖아요.
네. 그렇죠.
탐켄치가 그렇듯이. 네, 그래서 연애 프로그램에서 이제 깽판치러 오는 게 맥이거든요.
음, 네, 뭐 협곡에서. 네. <laughs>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맥이남 맷맷님 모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자, 일단 꿀팁부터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연애 박사신 거죠?
아, 연애는 한 번도 안 해봤죠? <laughs> 삼 스택을 쌓으면 삼 stack Q가 기절로 먹히고 삼 스택 쌓고 궁극기를 삼켰을 때 백 퍼센트 Q가 돼요.
네.
근데 이렇게 되면은 상대방이 점멸을 쓰거나 회피기를 쓰면은 피해져요, 다들.
네.
근데 여기서 꿀팁을 활용하면은 삼키고 타이밍 맞춰가지고 Q를 쓰면은 이런 식으로 바로 슬로우와 데미지까지.
어.
다음 꿀팁은 이제 여기다가 상대를 넘기는 법이에요. 저번에 네, 그렇죠.
예를 들어서 이제 저 위가 우리 타워라면, 네.
궁극기를 삼키고 벽에 딱 붙어요. 그리고 여기다가 빠르게 Q하고 W 날리면은 슬로우 걸린 상태에서 W까지 같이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아이템 꿀팁 같은 경우에는 사람들이 좀 모르는 경우가 많은데 탐켄치는 몸집이 커지면 커질수록 Q 스킬이 많이 늘어나요.
네. 네. 어, 안 그래도 오늘 맷맷님 예전 영상에 댓글 달렸었거든요.
네.
어, 커지면 커질수록 Q 길이가 안 늘어나는 것 같은데요?
여기 밑에 보면은 이제 탐켄치의 크기에 따라 혀 채찍의 사거리가 늘어납니다.
아, 실제로 늘어나네요.
네, shift 쓰면 있고요.
라이엇이 인정을 했네.
네, 맞습니다.
네.
그냥 보여드릴게요. Q를 쐈을 때 이 정도고 여기서 Q를 날리면 거리가 많이 늘어난 편이고 여기에 이제 강철의 영향까지 빨면은 거리가 굉장히 많이 늘어납니다.
와!
이런 식으로.
야, 역시 맥이남 키스도 잘하네.
<laughs> 그리고 여기서 다른 꿀팁이 있다면은 이제 또 후반 풀템점을 갔을 때 이렇게 슬로우 주고 삼 스택이 쌓였을 때 상대방을 큐알을 하면은 삼킬 수 있다는 거, 이렇게.
<laughs> 예. 아씨, 겁나 기네요.
네, 그래서 뭐 강제적으로 이니시를 걸거나 아니면은 강제 다이브 시키는 것도 좀 편해지니까 서리불꽃 건틀렛 같은 경우에는 좀 필수적인 신화템으로 보고 있습니다.
예. 팔 번 매기남.
팔 번 내기만 출동!
<laughs> 뭐래, 뭐라고요?
팔 번 매기남 출동!
<laughs>
일단 이렐리아 같은 경우에 일 렙 때 Q로 미니언 날먹하는 걸 좀 막아줘야 되기 때문에 첫 번째 부시 잡고 앞에서 좀 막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안 보이면은 천천히 착시 싸우면서 이렐리아가 어느 쪽으로 오는지 체크를 해야 됩니다. 씨에스는 다 챙겨주고 앞에서 씨에스 먹은 거 방해를 좀 해주겠습니다.
어서오고.
이렇게 무빙, 무빙을 좀 많이 치거든요.
어서 오시고. 착시. 네.
그래서 이럴 때는 그냥 다가가서 착시 뜯어주고.
어. 그러니까 이게 삼 스택에 의존할 필요가 없네요.
네, 그렇죠. 일단 초반에는 삼 스택 쌓기가 되게 힘들어가지고.
네.
자, 지금 시간 보면은 삼 분 십일 초죠. 그리고 라인이 이렇게 돼 있으면은 바위게가 삼 분 십오 초에 나오거든요.
어.
네, 라인 빨리 밀어두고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어, 더블유로 껍데기 까면서 바위게 먹어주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어차피 라인 밀어두고 이게 할 게 없거든요, 탐켄치가 여기서.
아, 그러네. 우리 정으로 어차피 아래 내려갔으니까.
네, 대충 먹고.
그리고 요즘 같은 경우는 이제 워낙에 또 이제 역버프를 해가지고 쭉 내려가서 bottom에 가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위쪽 바위게가 대부분 남으니까 그걸 먹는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야, 좋았다. 이거 저 방금 분석 괜찮았나요?
아, 엄청 좋았습니다.
좋았다.
근데 진짜 게임 읽으시는 건 저번에도 말했는데 너무 잘 읽으세요, 게임을.
<laughs> 어, 잠깐만요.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어?
네.
엉덩이 확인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잠깐만요. 아, 그런 거 아닙니다.
아, 어, 잠깐만. 어.
아, 그런 쪽으로 혓바닥 쓰진 않고요.
예, 예, 예.
자, 이렐리아가 윗부시에서 지금 움직이지 않고 있습니다.
저거 이제 그 뻔히 보이는 속 아닌가요?
그렇죠. 뭐 집 가다 텔 타는 거죠.
어? 뭐야, 집 갔다 왔네.
이럴 때 이제 라인 유지 시켜줘가지고 우리 팀 라인 굉장히 많이 탈 수 있도록.
네.
여기서 이렐리아 텔 빠졌다고 하고 지금 이렇게 바로 왔다는 거는 와드를 안 박았겠죠? 자, 여기서 라인 유지 해주는 척하면은 이렐리아는 좀 빡칠 거예요 지금.
아. 네.
여기서 Q를 맞춰주고 W를 바로 써주면,
오!
자, 탈진으로 슬로우까지 걸어주고 Q skill!
야, 깔끔하다.
Kill 양보 깔끔.
아, 탐켄치는 킬 잘 안 먹어도 돼요?
아, 이 탐켄치는 킬을 먹으면 안 돼요 솔직히.
아, 킬을 먹으면 안 돼요?
막, 막 도와줄 수가 없어요 우리 팀을. 지금 템트리 하나 새로 나온 게 있는데 암흑의 인장을 갔죠?
그니까요. 암흑의 인장을 가시네.
에이피 계수가 증가함에 따라 어차피 탐켄 에이피 계수가 이십 퍼센트가 오르죠.
얼마나 올랐나요, 탐켄치가?
Q가, W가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올랐던 걸로 기억을 해요 제가. 그리고 탐켄치가 킬을 안 먹고 이제 좀 안 죽고 버티는 역할이잖아요.
네.
어시만 먹으면서 에이피 계속 올라가면서 체력까지 사십 있으니까 초반에도 굉장히 나쁘지 않은 템이다. 그리고 이번 판은 이렐리아가 치감이 좀 필요한 친구라 가지고 이번에 또 새로 발견한 템트리 망각의 부를 올려줄 거예요. 동물적기가 아니고. 잘 봐가지고 Q 데미지 좀 상당하죠 지금.
그니까요. 지금 미쳤는데?
저거 하나 나왔다고. 자, 지금 육 분 십오 초가 넘어간 상황이라 가지고 이런 더티 싸움은 탐켄치가 유리할 수밖에 없어요. 라인이 밀어져서 컨디션도 별로고 나왔으니까 먹을 수 있고 지금 육 분, 그렇죠.
우리는 이제 전령도 가능하니까. 예.
그리고 육 분 십오 초에는 꿀열매도 나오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라인 압박한 사람이 더티 싸움하고 내려가서 먹고 오면은 이렐리아는 더 힘들 수밖에 없다는 거죠.
네. 크, 야무지네요.
자, Q 쓸 테니까 생각하면서
오, 말하는 대로야.
자, 삼켜주고 뒤로 쭉 갑니다.
네, 나쁘지 않죠?
오케이. 이렇게 하면 이제 갱홍도 못 하는 거죠.
리신 유지. 네. 네, 그렇죠. 그리고 그 이렐리아 컨디션이 지금 별로라 가지고 어, 라인 유지 살짝 해주면서 지금 상대방이 이거 먹다가 바로 올라왔죠.
네.
이렐리아 죽을 것 같으니까.
네.
탐켄치는 지금 이 인분 이상을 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계속. 이것이 바로 나오네요.
크, 야무지다. 십일 분에 나왔어요.
네, 이거는 타줘가지고 좀 안전하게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확실하게.
네. 용우, 용우, 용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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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해주고 집 갔다가 이제 템 뽑아봅시다. 모랑문 나왔죠? 이거에 맞춰가지고 아까 말씀드렸던 망각의 바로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덤불조끼로 가는 게 아니라 망각의 구로 가요?
자, 덤물조끼가 상대가 때려야 되잖아요?
네.
근데 요즘 보면 그냥 뭐 모랑에다가 아트록스 Q 같은 건 또 그 치감도 안 받고 그래가지고 아트록스 Q는 치감이 안 받아요.
네. 아, 그 치감 안 받아요? 아트록스 Q?
그 때려야 돼요. 걔가 이렇게 팍, 팍 찔러야 돼요. 그냥.
아.
거기에 치감이 이거 터지는 역장 있죠. 슬로우 역장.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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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거기도 치감이 터지더라고요. 두 번째 선마는 이 스킬 선마해주시면 됩니다. 옛날에는 W를 좀 나눠서 선마했거든요.
네.
근데 요즘에는 이 스킬로 탱커 좀 탱크 많이 해주면서 소생으로 많이 버텨주는 역할을 하고 있고, Q로 바로 슬로우 주면서 이건 확실히 잡았죠.
네.
네, 상대도 잡았어요.
오.
포탑 맞았으면 좀 많이 힘들었을 거거든요, 레나타가.
네.
근데 이제 컨디션 관리를 좀 잘 해야 되니까.
음. 와, 아!
야, 레나타 거기로! 그래, 잘했다.
까비.
왜 나한테 지고 이걸?
<laughs>
<laughs> 아니, 얘도 꼴찌만 가요 지금.
얼건 다음 뭐 하나요?
이건 다음에 조합 봤을 때 이제 평타 개수가 많으니까 바로 파수꾼의 갑옷 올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그래.
파수꾼을 뭐로 올려요?
파수꾼은 요즘 얼어붙은 심장이 되게 효율이 괜찮거든요.
네.
그래서 얼어붙은 심장으로 바로 올려주시면 될 것 같고, 다음 패치 때 너프 되긴 하는데 그러면 아마 란두인을 좀 비중으로 많이 올려줄 것 같아요.
어, 게임은 터졌네요.
세 명 죽어있죠? 노틸러스 지금 저기 보이고 있고, 팀들이랑 같이 돌아가면서 이 스킬, E 스킬, 아, W 스킬 가주면서 천천히 Q.
탈진 걸고 점멸 뺐죠.
자, 안 쏘는 것도 씨씨기다.
<laughs> 자, 아까 보여줬던 거 하고, 와, <laughs> 깔끔하네요.
궁극기 Q. 힐 양보까지 마무리. 계속 쌓이고 있어요, 암흑의 인장은.
자, 이걸 막아주고
이 스킬 같은 경우에는 빨리빨리 써주는 게 좋아요. 솔직히 모아주는 것보다.
모았습니다.
어, 게임이 끝이 났네요.
아, 좋아요. 네, 첫판 스무스하네요. 라인전.
네. 이제 쉔 대 탐켄치는 착취 싸움이라고 봐도 돼요.
서로
네, 서로 그냥 누가 더 눈치 있게 착취를 잘 빠냐.
궁극기 쓰신 거구나.
맞습니다.
그렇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도발이 아까 빠졌죠? 씨씨 넣어주고.
오케이. 어, 좋아요. W랑 다 맞췄어요. 점멸도 뺐네? 벽불을 써가지고 상대가. 뭐야, 방금 근데 궁으로 막은 거예요?
어떤 걸요?
도발을 궁으로 막으신 것 같은데 방금?
음, 음, 막혔나요? 이거 못 봤네?
네, 동시, 동시에 됐는데?
<laughs>
일단 근데 피를 대면 죽긴 죽겠네요.
야, 얘는 괜찮을 것 같아요.
스턴 넣고 뭐라?
야, 이 십장생아.
잡는단 마인드?
자, E 스킬 쓰면은
예라 이 짱화차야.
보호막 강타로 데미지랑 마저가 늘어나죠.
어? 와! <laughs> 쉣! 아까.
자, 삼키고 씨에스 못 먹게 방해하고 알피로 슬로우 주면서 W로 때려주고 기절까지 매겨주면서 보호막 강타로 때려주고 이러면 씨에스 다 놓치죠, 쟤는.
오, 예측. 와, 그냥 이런 식으로 손실도 내는군요.
네, 그렇습니다. 궁극기 활용도가 좀 굉장히 많아요. 이럴 때는 안 들어가고 그냥 딜 넣는 팀들 계속 궁극기로 삼키를 준비 해주면 깔끔하게 딜을 넣을 수 있겠죠, 우리 팀도. 뒤에 탐켄치가 있고 없고가 되게 차이가 커요. 애들이 딜 넣는 게. 빠르게 먹어주고 다시 복귀. 평타에서 두 명, 에이피에서 두 명, 씨씨기 한 명. 에이디 방템은 먼저 올려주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왜냐면 이게 에이피 방어랑 에이디 방어가 에이피가 네 명 있는 거 아닌 이상은 에이디 방어를 먼저 올려주는 게 좋아요. 들어오게 유도 좀 한 다음에
오, 방향 잘 틀었다. 오!
유치아 쓴 다음에 씨씨기 버텨주고 궁극기 쓰면은 E 스킬로 바로
오!
치면서 킨드레드한테 킬 양보.
오! 쉣! 방금 뭐야?
<laughs> 좋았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암흑의 인장 스택 쌓으면 굉장히 좋습니다.
야, 쇼츠 하나 나왔다.
<laughs>
<laughs> 아, 까비. 어, 어, 야.
잡긴 잡을 것 같아요.
오케이, 꿀킥.
때려주면서 씨씨기 넣어주고
와, 다 버텼네, 이거.
이럴 때는 잡은 거 빼고는 이제 모르가나 같은 거 유치하러 쓰면서 잡아주는 게 좋습니다.
네.
상대방 십일 없는 거 계속 체크를 해야 돼요. 슬로우 주면서 마무리를 깔끔하게 해주시면 이러면 이제 바론까지 깔끔하죠?
그래서 야, 서렌까지 나왔네요. 와, 이거 방금 한타에서 한 건 했네요.
아, 다행히도 진짜 한 장면은 나왔네요.
예. <laughs> 진짜 끈질기게 싸워가지고 저희가 예, 받은 피해 일 등, 피해 감소 일 등 어마어마하게 막았네요, 진짜.
딜은 나쁘지 않게 들어갔습니다. <laughs> 아니 진짜 진짜 이 정도면 만족합니다 진짜.
예, 어마어마하게 막았네. 좋습니다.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탐켄치 전세계 일 위 반수로 이벤 시즌, 그리고 탑 탐켄치로 금화까지 맷맷님 모셔봤는데 시청자분들께 한 말씀 해주시죠.
탐켄치는 아직까지 버릴 생각은 없고 top 탐켄치 솔직히 자기보다 잘하는 사람들 따기에는 굉장히 좋고 상대방 또 띠껍게 하는 거 그런 거는 일 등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시청자 중에 뭐 끝까님 아유, 항상 응원 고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laughs> 네.
오늘 너무 고생하셨고요. 장인 초대석은 열려 있습니다. 저희 공식 이메일로 연락 주시고요. 오늘은 여기서 컷. 와우! 승모노가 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멤버십 가입! 멤버십 가입! 멤버십 가, 가입! 지금 가입하세요. 와우!